여디 십오 셀 장수년 집사입니다. 저는 집안 전체를 통틀어 예수님 믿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환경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중학교 때는 기독교 학교라 의무적으로 성경 공부 시간과 수요 오전 예배가 있었지만 그 시간은 저에게 잠자는 시간이었습니다. 고등학생 때, 대학생 때, 직장생활 할 때 친구의 전도로 잠시 교회에 나갔지만 그러다가 말고 하는 생활이 지속되었습니다. 결혼 생활하는 중에도 교회에 잠시 다녔지만 가정이 깨어지면서 저는 어린 두 딸을 키워야 했기에 먹고 사는 문제가 일 순위였습니다. 저는 중고등학생 과외 수업을 했는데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업이 들어오면 휴일이든 자정이든 닥치는 대로 했기에 어린 두 딸은 엄마 없이 저녁을 해결하고 엄마 없이 잠자리에 들어야 했고 저는 아이를 양육하는 행복도 인생의 즐거움도 모른 채 삼, 사십 대를 보냈습니다. 제 마음속은 항상 슬픔과 걱정이 많았고 아이들에겐 미안한 맘만 가득했었습니다. 이런 갈급함이 있을 때 우연히 친구의 학원에 놀러 가게 되었고 친구는 교회 사람들과 마침 행복 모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불편함을 느끼며 모임에 참석했지만 그날 집에 와서 그 행복 모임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제 마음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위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모임에 가도 되느냐고 친구에게 물었고 그 후 행복 모임은 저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었습니다. 행복 모임에서 서로의 일상을 나누고 마음을 다해 기도해 주시고 진심으로 섬겨주시는 모습들에 마음이 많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나가는 것은 불편하다는 이유로 거절했습니다. 이후 셀가족의 기도와 격려로 저는 교회에 나가게 되었지만 교회 일보다 돈 버는 일이 우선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목사님의 설교 중 가장 불쌍한 기독교인이 이도 저도 아닌 선데이 크리스천이다. 믿을 바엔 제대로 믿어 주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려야 하지 않겠느냐는 말씀을 듣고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믿자니 힘들고 안 믿자니 더 힘든 그런 상태가 바로 저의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 과외, 과외가 줄면서 낮에 할 수 있는 또 다른 일을 시작하게 되어 저는 금요 철야 예배에 참석할 시간이 생겼고 주일에는 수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금요 철야 예배는 저에게 너무나 큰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고 제대로 기도를 한 적이 없는 저에겐 맘껏 소리내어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금요 철야 예배를 통해 받는 은혜가 너무나 크기에 저는 어떤 경우에도 금요 철야 예배를 사수하게 되었습니다. 수업이 줄게 되어 힘들다고 생각했지만 이것이 다 하나님의 뜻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저는 금요 철야 예배도 주일 예배도 드리지 않을 것을 아시는 주님이 저를 살리시려고 일이 줄게 들, 줄어들게 하시고 예배의 마음을 열게 하신 것입니다. 예전보다 수입은 줄었지만 저는 지금이 더 행복합니다. 현실의 불안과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주님으로 인해 느끼는 감사와 즐거움이 훨씬 큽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전에는 믿을 수 없던 예수님이 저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말씀이 믿어집니다. 주님께서 저를 향해 들려주시는 말씀과 항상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도 믿어집니다. 이런 것이 믿어진다는 것이 저에겐 큰 기적입니다. 이전엔 제가 제 인생의 주인이었는데 이젠 저의 마음속 중심 자리에 주님 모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전히 깎이고 깎여야 하는 존재이지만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고 있습니다. 다른 교회 다니는 친한 친구와 얼마 전 만나 얘기를 나누는 중 너는 내 기도 제목이었다 라는 친구 얘기를 듣게 되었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이 여러 사람의 기도와 눈물로 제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저 한 사람뿐입니다. 여러 사람의 기도로 제가 하나님 자녀가 된 것처럼 잘 양육받아 깃발든 자로서 주님의 말씀 증거하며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 제 두 딸도 머지않아 하나님 자녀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기대가 되고 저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 일들이 기대됩니다. 예수님 제자의 삶에 대한 소망으로 양육받게 해주신 우리 목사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저의 소소한 기도들과 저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귀 기울여 주시고 제 힘이 되시는 주님 사랑합니다. 죄 속에 빠져 살면서도 죄인지 몰랐던 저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